네, 안녕하세요. 갤러리 하우스 김태호 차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가운데 진입 도로를 기준으로 좌우측으로 각각 크게 두 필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현재 단지는 전체적으로 주택 공사가 대부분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아직 잔여 세대 같은 경우는 현재 절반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단지 특징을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요. 아주 쾌적한 기반 시설 나와 있는데요. 상수도, 오수직관, 그리고 도시가스를 사용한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거의 평지에 자리 잡고 있고 아주 완만한 경사를 따라서 주택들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다리가 조금 불편하신 분들도 충분히 거주하기 편리한 도로 요건도 잘 갖추고 있고요. 주변 인프라나 편의시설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조금만 걸어 나가시게 되면요, 포곡읍 행정복지센터 그리고 파출소가 바로 위치해 있고요. 도보 약 오 분 정도 거리에 광역버스 정류장도 갖추고 있습니다. 서울 쪽으로 바로 진출입, 대중교통 이용해서 진출입하실 수도 있고요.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도 각각 약 일 점 오 킬로미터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 미터 거리 안에 전부 위치해 있습니다. 그 외에도 포곡 아이씨 이 킬로미터 정도 거리, 그리고 용인 아이씨까지는 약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에버라인, 용인 안에서만 운행하는 경전철, 에버랜드역까지 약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지리적 그리고 인프라적 장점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 때문에 학군이 중요한 어린 자녀 키우시는 젊은 부부들이 거주하기에도 상당히 용이할 것 같고요. 뭐 대형 마트 등도 충분히 걸어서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거주하기에도 두루두루 좋다, 그런 장점을 잘 갖추고 있는데요. 오늘 우측으로 보이는 이 삼 호집 기준으로 안내 드릴 겁니다. 현재 단지 내에 남아있는 잔여세대 분양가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약 칠억 이천만 원대부터 팔억 이천만 원대까지 대지별 그리고 건평 크기별로 조금씩 다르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주택 같은 경우는 분양가 칠억 팔천만 원이고요. 대지 면적은 전용 면적으로만 칠십육 평 크기, 그리고 건평 크기는 일 층부터 삼 층 다락 공간을 총 사용했을 때 사십오 평 크기로 사용하는 구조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 세 개와 욕실 세 개, 그리고 삼 층에 아주 넓은 사이즈의 다락과 외부 테라스를 갖추고 있고요. 삼 층 구조의 철근 콘크리트 골조로 안정감 있게 건축한 주택입니다. 네, 그럼 칠억대 오늘 매물 외부 공간부터 천천히 살펴보실 텐데요. 먼저 보실 곳은 주차장 공간입니다.
네, 이렇게 차량은 지상주차 두 대까지 가능한 공간이 마당 안쪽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주택은요, 거실창 기준으로 거의 정남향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양광 설치하시기도 아주 수월할 것 같은데요. 지금 앞집에 보시면 주차장 덮개를 씌워놔서 별도로 시공을 해놨는데, 앞집과 동일하게 이렇게 주차장 덮개를 씌우시고 그 위쪽으로 태양광 설치를 하셔도 하루 종일 채광이 잘 들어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충분히 활용하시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옆에 위치한 계단을 통해서 들어오시게 되면요, 비교적 네모 반듯하게 나와 있는 앞마당은요, 적당히 활용하기 좋은 정도의 사이즈 확보되어 있습니다. 잔디와 디딤석, 그리고 조경수와 펜스 등의 기본 조경도 마무리가 잘 되어 있고요. 단지 전체는 나지막한 야산이 숲세권 조망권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아늑하고 포근하면서 안정감 있는 느낌으로 연출되어 있습니다. 뭐 텃밭 등 충분히 작게는 가꾸실 수가 있겠고요. 지금 보시면 시간대가 약 열두 시가 조금 되기 전인데 이 시간대 기준으로 채광도 아주 잘 들어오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외벽은 뭐 철콘 주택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예쁜 롱브릭 타일로 회색깔의 벽돌 마감을 했고요. 천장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옆마당에는 외부 수전 나와 있고요. 씨씨티비 네 채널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길게 마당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뒷마당 쪽은 바닥 콘크리트로 마감을 깔끔하게 해놔서 뭐 추가적으로 활용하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모 반듯한 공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유 있게 나와 있는 편이고요. 지금 왼편으로 주방을 통해서 바로 진출입할 수 있는 터닝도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터닝도어 앞쪽으로 배관, 수도, 그리고 전기 콘센트 설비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은 추후에 입주를 하셔서 다용도실 공간 확장을 해서 활용하시게끔 미리 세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뒷마당까지 확인하셨고요. 이제 내부 들어가 볼 텐데요. 내부 모습 보시기에 앞서서 설명드렸던 주차장 뒤편으로 거실창이 나와 있는데요. 거실창 앞쪽에는 석재 데크가 또 쾌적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은 추가 어닝이나 파고라 등 시공해서 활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요즘 많이들 설치하시는 썬룸 등을 추가로 확장해서 사계절 내내 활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주차장 앞쪽으로 거실창이 나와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잔디마당 쪽으로 거실창이 나와 있으면 조금 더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은데 그 점은 조금 아쉬운 점입니다. 이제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 출입문 앞쪽으로는 작은 포치가 또 나와 있고요. 방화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쾌적한 전실 확보가 잘 되어 있는데요. 우측으로 키 큰 신발장 세 칸, 그리고 왼편으로는 일괄수등 스위치 옵션까지 갖추고 있고요. 신발장은 한샘 가구 들어가 있습니다. 잠시 후에 보여드릴 주방도 전체 한샘 가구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요, 가장 많이들 보실 일반적인 주택의 일 층 모습입니다. 중문 기준으로 우측은 주방과 거실로 각각 일자형으로 나와 있고요. 좌측편으로 공용 욕실과 침실이 하나 나와 있는 일 층 모습인데요. 먼저 살펴보실 곳 일 층 거실입니다. 먼저 사이즈는 가로 세로 폭이 각각 삼 점 구 미터 그리고 약 이 점 구 미터의 사이즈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책정한 거는 아트월 자리 끝부터 책정을 한 거고요. 사 인 소파까지는 배치가 가능하실 것 같고요. 천장에 삼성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 넓은 전창 통해서 앞마당 석재데크 진출입할 수 있습니다. 창호는 케이씨씨 제품 이중 페어 창호 전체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층고 높이도 적당히 나와 있고 아늑한 느낌으로 연출되어 있는 거실 모습인데요. 거실 사이즈가 이 길이감은 나쁘지 않은데 폭이 조금은 작게 나와 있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렇다 해도 주방과 일자 형태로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 가운데 공간까지 거실의 연장선으로 쓰실 수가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주방인데요. 디귿자 형태로 가구 배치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옆쪽 혹은 앞쪽으로 추가 식탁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가구는 전체 다 한샘 가구 들어가 있고요. 식기세척기, 인덕션, 그리고 후드까지도 전체 다 한샘 제품입니다. 상하부장 수납장 짜임새 있게 들어가 있고 가운데 개수대도 크게 확보되어 있고요. 주방에 환기창 잘 나와 있습니다. 뒤편으로는 양문형 냉장고 두 대까지 수납할 수 있도록 냉장고 장도 짜여져 있고요. 추가 냉장고는 우측편으로 배치를 하셔도 될 것 같고, 앞서 보여드렸던 뒷마당 쪽 추가 다용도실 공간을 확장을 해서 이 공간 창고처럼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삼십 평 후반대에서 사십 평 초반대의 거실과 주방 사이즈 정도는 확보가 되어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중문 기준으로 왼편에 위치한 일 층의 침실인데요. 일 층에 방이 나와 있다는 점은 상당히 좋은데 방 사이즈가 아주 넓진 않습니다. 가로 세로 폭은 각각 이 점 팔 미터 그리고 삼 점 영 미터의 사이즈고요. 대신에 층고 높이는 작지 않아서 개방감은 떨어지지 않습니다. 앞마당 쪽 남향으로 채광 환기창도 잘 나와 있고요. 역시 케이씨씨 창호, 천장에 삼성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과 개별온도 조절기까지 세팅되어 있습니다. 기타 드레스룸이나 욕실을 갖춘 메인 침실은 이 층에 아주 크게 나와 있고요. 가족 구성원들 중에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 혹은 일 층의 침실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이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에 위치한 공용 욕실 보실 거고요. 이 층 계단 옆으로 빠져있는 일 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가장 안쪽부터 환기창, 그리고 샤워기, 반다리 세면대와 좌변기 배치가 되어 있고요. 도기는 전체 대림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좋고 샤워 파티션 하나 정도만 추가 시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쪽으로는 추가 창고 공간 아주 깊게 나와 있습니다. 잔짐들은 추가로 여기다 수납을 하시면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단독주택에서 꼭 필요한 공간이고요. 계속해서 이 층 계단 통해서 올라가서 확인해 볼 텐데요. 계단을 통해서 올라오시게 되면 가운데 아주 작은 공용 공간을 갖추고 있고요. 이 계단실을 기준으로 가운데 세탁실, 그리고 왼편에는 메인 침실, 우측에 침실과 공용 욕실 하나를 갖추고 있습니다. 먼저 살펴보실 곳 메인 침실인데요. 가운데 공용 공간을 많이 없앤 대신에 이 층 안방을 아주 크게 뽑아놨습니다. 가로 세로 길이가 각각 삼 점 영 미터 그리고 무려 오 점 이 미터의 길이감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아주 쾌적하게 빠져 있고요. 역시 시스템 에어컨과 채광 환기창도 거의 전창 사이즈로 아주 길게 뽑아놨습니다. 그래서 개방감 더 뛰어난 편이고요. 이중 페어창호, 개별온도 조절계까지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면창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동향으로 아침에도 해가 들어오겠고 오후까지 해가 잘 들어오는 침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안쪽 편으로는요. 지금 좌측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화장대 하나 또 기본적으로 시공을 해 주셨고요. 이 화장대 정면으로 마주보고 있는 드레스룸 공간이 위치해 있는데요. 카메라로만 들어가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스템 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직사각형 형태로 안쪽으로 길게 나와 있기 때문에 사계절 의류까지는 충분히 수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드레스룸 옆쪽으로는 메인 침실의 욕실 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역시 대림 제품의 직수형 변기, 반다리 세면대, 그리고 안쪽으로는 욕조까지 설치되어 있는 샤워 공간 나와 있고요. 욕조가 아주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활용하기 적당한 사이즈로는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쾌적하게 나와 있는 이 층의 메인 침실 보셨고요. 바로 정면 마주보고 있는 작은 방 확인하실 텐데요. 일 층에서 보셨던 침실이 그대로 올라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동일하고요. 옵션까지 동일합니다. 가로 세로 사이즈 각각 이 점 팔 미터 그리고 삼 점 영 미터의 크기, 아이들 방 정도로는 활용하기 적당한 사이즈 나와 있고요. 앞마당 쪽으로 채광 환기창 잘 나와 있습니다. 가운데 진입 도로가 위치해 있고요. 주택들이 서로 마주보고 있는 형태이긴 하지만 동간거리가 여유가 있어서 크게 답답하지 않은 조망권까지 나와 있습니다. 우측에 위치한 이 층의 세탁실 공간 계속해서 보실 텐데요. 오늘 주택 이 층에 세탁실이 나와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워시타워까지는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실 것 같고요. 넓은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이 층의 공용 욕실인데요. 가장 안쪽부터 환기창, 그리고 샤워 파티션, 반다리 세면대와 직수형 변기까지 일 층과 동일한 크기 그리고 구조로 나와 있고요. 직수형 변기는 비데까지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의 각 공간 확인하셨고요. 네, 계속해서 삼 층의 다락 그리고 테라스 보실 텐데요. 네, 삼 층 다락이 공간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먼저 층고가 높고요. 이 미터 이상 되는 층고, 성인 남성이 충분히 서서 다닐 정도의 층고가 확보가 되어 있고, 가로 세로 사이즈 각각 오 점 구 미터 그리고 삼 점 육 미터의 크기로 나와 있습니다. 직사각형 형태로 활용하기 좋게 잘 뽑아놨고요. 환기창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벽걸이 에어컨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안쪽 공간이 지금 비어 있는데요. 이 공간은 아주 깊게 나와 있긴 한데 수납 공간 말고는 다르게 활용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간 수납장을 설치를 해드리거나 이 공간 막는 공사까지는 진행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요. 다용도로 활용하기 좋은 삼 층의 다락 공간 그리고 외부 테라스로 진출입할 수가 있는데요. 네, 아기자기하게 나와 있는 삼 층의 외부 테라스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요, 바닥은 일단 합성데크로 깔끔하게 마감 처리를 했고요. 전기 콘센트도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네모 반듯하게 잘 나와 있고요. 천장에 어닝이나 파고라 등 시공을 해서 눈비 피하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왼편으로는 나지막한 야산의 숲세권 조망권 확보가 되어 있고, 삼 층까지 올라와 있다 보니까 단지 전체가 내려다 보이는 조망권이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답답하지 않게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에 위치한 약 스무 가구 정도 되는 신축 전원주택 단지 안내 드렸습니다. 주변 생활 인프라와 기반시설 깔끔하게 잘 형성되어 있는 아늑한 전원주택 마을이고요. 칠억대부터 팔억대 주택 찾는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기타 오늘 매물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유선 댓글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갤러리 하우스 김태호 차장이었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